국어학습을 효과적으로 하는 데는 많이 읽고 많이 쓰는 것 외에 왕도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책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완전 국어가 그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티비, 게임 등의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문화가 많아질수록 책은 우리 아이들로부터 그만큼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아이들의 생활 속에서 습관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국어 교육이 더욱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완전 국어는 종합적 언어 능력을 길러주어 우리 아이의 자신감 있는 발표와 글쓰기를 도와줍니다. 또한 교재를 통해 탄탄한 국어 실력은 물론 고도의 독해력을 양성하여 독서 능력을 키워줍니다. 특히 천권 책 읽기 운동은 책 읽는 습관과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완전 국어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완전 국어는 대입시험과 논술 구술시험에 튼튼한 기초를 제공하여 우리 아이의 미래를 환히 밝혀줄 것입니다. 아, 우리 아이가 유아라고요? 그렇다면 유아용 한글 교재, 생각이 크는 나무와 한글이 크는 나무를 학습해보세요. 즐겁게 노래를 부르면서 어휘력을 쌓고 매주 창작 동화와 다양한 활동놀이 학습으로 상상력과 창의력이 쑥쑥 자란답니다. 자신감 있는 발표와 글쓰기. 완전 국어. 전국의 수많은 회원들이 매일 만나는 완전 국어를 통해 책 읽기를 좋아하게 되고 글쓰기, 발표하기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디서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 자신감을 키워주세요. 우리 아이 교육에 대한 모든 고민은 일 대일 맞춤 서비스로 구몬이 해결해드립니다. 지금 클릭하세요.